하나, 둘, 셋.
하나, 둘, 땡구 화이팅!
댕구 화이팅!
억지로 맞추기.
<laughs> 이 정도면 잘 맞은 거 아니야?
음,
이 영상으로 들어봐야겠다. 근데 이 팀 계속 투방만 하네. 이런 기분이었구나.
이 오리사 원챔이래.
이런 기분이었구나.
너네 팀에 지상이 있었지?
음. 여주는 누구야?
어, 내 친구야.
남주 어딨어? 재선님 에코도 하시네. 여주 없다 이제.
와, 이걸 맞춰? 쟤는?
뭐?
그냥 키를 다 맞추.
죽으셨는데?
근데 다 맞췄어.
<laughs> 정돈이 점프 뛰다 걸렸어. 꼼짝마이. 아 이거 뚫겠다. 두 명 없다. 세 명 없다. 네 명 없다.
다섯 명 없다.
다섯 명 없다. 나가지마.
여, 한 명 없다.
여, 한 명 없다. 우리가 좀 잘못해놨네.
바로 달려! 삼십 초 남았어. 바로 달려. 레킹볼 달려, 달려.
이거 둠피가 잘라주고 제리가 그 궁 뿌리고 둠 하면 될 것 같은데?
달려, 달려, 돌림판. 달려, 달려, 돌림판.
이 둠 해야 돼. 이건 따까리가 둠.
둠피스트 둠피.
뽕에코다.
달려, 달려, 돌림판. 뽕에포 너무, 우와, 저, 어, 안 돼.
둠피 둠 어! 어 둠피 둠피. 어 궁 쓴다 궁 쓴다.
으, 미쳤어.
따까리가 힘들게 채운 궁인데 오 삼 초 만에 채웠어.
말이 안 돼.
따까리가 얼마나 열심히 채웠는데.
엄청 안 돼. 아, 아깝다. 세연이 궁 있는데.
낙지도 궁 차는데.
Score three to two. Switching sides.